안녕하세요. 주엽이 앱테크 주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미니마블 소개시켜 드린 거 있죠. 미니마블 스탬프 이벤트 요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8월 10일 날 제가 소개시켜 드렸고요. 지금 이벤트는 끝났고 지금 신청 기간이거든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주식 쿠폰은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렇게 해놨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미니마블 들어와 있고요. 제가 KB증권 이벤트는 자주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요거 미니마블 이벤트, 스탬프 이벤트 하신 분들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예, 저는 열심히 해가지고 스탬프를 많이 모았는데 가족 계정당 100개 혹은 50개 정도는 전부 다 모아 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밑에 하단 더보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예, 하단에 자, 이벤트, 네, 하부로 쭉 내리다 보면 이벤트 있습니다. 볼게요. 예, 여기 보이죠? 미니 스탬프 이벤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거 뭐 열심히 모으셨던 분 계실 건데 적립 기간 방금 제가 얘기했듯이 끝났고요. 경품 응모 기간 있습니다. 응모 기간 안에 경품을 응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계정당 한 개만 응모를 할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있죠. 예, 이 선물들은 솔직히 조금 힘들고요. 일단은 현실적인 목표는 일단 주식 쿠폰인데 일단 5,000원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영상 참고해서 잊지 말고 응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응모 이벤트 신청을 했었고요. 스탬프 현황 보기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하시기 전에 유의사항 꼭 한번 읽어보시고 스탬프 현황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들어오시면 되고요. 응모하기 볼게요. 네, 벌써 5명 뽑는데 이렇게나 많이 하셨습니다. 스탠바이미 마찬가지. 열심히 하셨는데 요거는 조금 확률적으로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요거 스탬프 10만원짜리도 많이 했습니다. 지금 경쟁률이 좀 있죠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1000명이 넘었으니까 일단은 100%는 아니고요. 2대1 정도, 벌써 2대1이나 돼버렸네요. 일단 가장 현실적인 목표는 이건데 일단은 참고하시면 되고요. 가족 계정으로 해서 많이 하신 분들은 5,000원 쿠폰이 가장 무난해 보일 것 같습니다.
나중에 뭐 제가 또 응모하면은 요 관련해서 제가 커뮤니티 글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주식 쿠폰, 그 다음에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미니마블 스탬프 이벤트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지금 스탬프로 응모가 가능하니까, 선물 응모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